절단을 할 수 있습니다. 150만. 이제 스위치가 있습니다. 딱 소리 나죠. 스위치입니다. 이게 1단, 2단.
아, 네. 속도로.
일단 속도를 한번. 여기 1단,
와우. 엄청 빠르네.
2단. 이거는 이제 2단 같은 경우에는 조금 작업기에 이게 좀 능숙하신 분들 2단을 쓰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 1단으로만 작업하시면 돼요. 요거의 또 특징은 요 두 개 바퀴가 파이프를 잡아줍니다. 절단되고 나서도 밖으로 튕겨나가지가 않습니다.
이전도 1단 하겠네. 속도가 나오고.
이런 식으로 자른 다음에 이런 부품들은 시중에 다 판매를 합니다. 꽂으시고
저희 이제 조달청으로 이미 조달한 금액이 있는데요.
해당되는 사이즈
확보된 종합공사비와 일반 조달기관으로 확보된 적기금이 합산이 현재 건설하는 확진의 형태는 많이 설치가 가능합니다.
꽂으신 다음에
저희가 하는 법이 기본적으로 국토부가
이렇게 이제 작업이 끝납니다.
그리고 저희 내부적으로도 설비 쪽에 대한 이행이 좀 많이
안 빠집니다. 물 안 셉니다.
코로나가
말씀드렸듯이 커팅만 잘해주시면 굉장히 작업이
이행이 되는데 그런 저희가 구매하면서 저희 설치해 줬고 그 설치한 곳에서 체감한 되지 않았던 그런
요 사이즈를 용접이나 나사 가공을 한다고 그러시면 15분 걸립니다. 그만큼 시간에서도 공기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비용 면에서도 3분의 1이 확 줄고요. 공기 면에서도 시간 면에서도 3분의 1이 확 줄어요. 굉장히 빠릅니다. 밖에 나가서 이게 아파트 보이지 않습니까? 지금 보이는 아파트는 전부 다 이 방법으로 다 시공이 됩니다.
대체 비용이
현장에서도 용접을 못하게 하거든요. 화재 때문에.
진단은 슈퍼팩트의 실물은 늘릴 수 있다.